에? 갑자기 그게 궁금해서 나한테 전화한 겁니까? 나라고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닙니다. 그야 그렇겠죠. 그러니까 나한테 전화했겠죠. 그럼 문제될 거 없지 않습니까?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건 없어요. 모르는 것과 이해하지 못하는 건 다르죠. 모르는 건 말 그대로 듣거나 배운 적이 없는 겁니다. 그리고 난 듣거나 배운 것 중에 이해 못하는 건 없으니까요. 아, 미안합니다. 번복하죠. 이해가 안 되네요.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유일한 존재가 당신입니다. 이런 말 들으면 보통은 싫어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아니요. 당신 입으로 들으니까 그 말이 좀... 네, 자주 듣던 말이긴 한데 지금은 그다지 유쾌한 기분이 아니군요. 미안합니다. 나도 모르겠군요. 하지만 적어도 저 말은 아닙니다. 아, 갑자기 왜 웃습니까? 그게 좋다니 정말 이해할 수가 없군요. 대체 포인트가 뭡니까? 그렇게 심술을 부리는 건 별로 좋지 않은데요. 하, 당신의 귀엽다는 기준을 잘 모르겠군요. 어쨌든 그래서 마음에 든다는 말은 맞습니까? 그럼 됐습니다.